손이 가려갖고 찍히지가 않았어요. 여기 한 마리 있습니다.
아니고, 내가 이제 이쪽 손을 좀 이렇게 하자. 자.
여러분, 지렁이 잡기가, 오, 아, 형님 좀, 어머, 아, 내 참 지렁이를,
<laughs> 안에 속도가 야, 지렁이 보기보다 빠르네. 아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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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거 아니다, 이거 아니다.
아, 예, 아닙니다. 예, 지렁이 또, 아, 여기 있습니다, 형님. 이거 잡아보시죠.
여기, 여기.
형님, 이거는 성공해야 됩니다.
아, 빨리 잡아야 되더라.
이거는 성공해야 됩니다.
야, 야, 나 진짜 빠르네.
형님, 뭔 지렁이를 이름 못 잡습니까? 이거 한 마리 더 있습니다. 요거는 많이 나와 있습니다. 이것도 못 잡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.
자, 이쪽이가 머리가.
모르겠습니다.
중간에 잡으면 되겠지.
예.
자, 본다잉. 우와.
땡기지 마! 아.
아,
예, 한 마리 있습니다. 이건 불가능하겠는데.
야, 이 보기보다 진짜 안 쉽네.
<laughs> 여러분, 지렁이가,
지렁이 이리 빠를 줄 몰랐네.
이야,
이야,
야, 지렁이 힘이 있어야 땡기면냐.
좀 힘이 있네. 일단 자기 집에서는 쉽지가 않네.
야, 신기합니다. 지렁이가 밤 되면 저렇게 아, 여기 있습니다, 형님. 여기 두 마리 있습니다.
아, 있나?
세 마리 있습니다, 형님.
아, 뜨겁,
들어.
여기, 여기, 여기.
해보자. 빨리, 빨리, 빨리 잡아야지. 하자, 하자. 아, 예, 또 들어갑니다.
아, 그래.
아, 형님, 뭔 지렁이를 이름 못 잡습니까? 아,
지금 주자, 이거. 아, 이거.
안 되겠습니다, 형님. 제가 잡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.
내 잡아보자.
아, 요, 한번 비춰줘 보십시오, 형님.
이거 잡을까?
아, 참. 자, 여러분. 자, 여러분, 지렁이 이렇게 들어가지 않습니까? 이게 딱 눌리는 겁니다, 이렇게. 자, 눌렸죠?
응.
자, 저 못 들어가지 않습니까?
야.
보십시오, 보십시오. 다시 앞으로 쭉, 쭉 내밀거든요. 보세요.
응.
쭉 내밀 때, 어때? 잘, 아,
<laughs> 여기, 여기다. 와.
아씨.
뭐씨 빠르네. 얘. 아이, 저도 있다.
여러분, 이거는, 호작! 저,
보기보다 안 쉽자. <laughs> 아, 여기, 여기, 여기.
와, 호작, 저, 저, 아.
아. 야, 보기보다 이거냐.
여러분, 지렁이 잡기 겁나게 힘듭니다. <laughs> 아씨.
이건 아이가.
요, 비춰보자, 형님. 요, 바로 옆에 있으니 잡기 편할 것 같아.
그래, 진짜.
한 마리도 안 보입니까? 이거 지렁이 아닙니까?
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아, 여러분, 이거는 꼭 성공해 보겠습니다. 호자, 호자!
이, 자.
아씨.
<laughs> 내가 먼저 하면 다 이유가 있자.
여러분, <laughs> 지렁이. 아, 이게 지렁이를 안 다치게 잡으려고 해서 그런 것 같아.
예.
이거 보면, 여러분, 이거 보면 지렁이 흙에서 딱 나와 있지 않습니까?
그래서 요도 있는데.
비 오는 날 되면 이렇게 나와 있는데, 다 몸에 다 나와 있죠.
잡으려고.
뭐, 호자!
야.
쑥 들어가 버리네.
여러분, 보고 있으면 답답하죠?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저걸 왜 못 잡는다고. 이 딱 잡으면 미끄덩하면서 자기 몸을 줄이면서 그것도 힘까지 있어요. 그러니까
그래. 쑥 들어가 보자.
쪽, 그 뭐라 해야 되노? 미꾸라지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.
안 빠져나올라 하네.
여기 있습니다. 여기 있습니다.
요건 확실하게 해봐야 되겠다. 두 마리 다 잡. 이놈, 요걸 잡을까?
아무거나 잡아보지.
요거 잡아야겠다.
여러분, 두꺼비가 걸어오고 있습니다. 여러분.
오, 맞네.
여러분, 두꺼비가 걸어오고 있습니다. 이야. 두꺼비 퍼서, 우와.
아니야.
이것도 손에 한번 올려볼까요?
손에 올리면, 이게 독 있다며.
아, 뭐, 사랑과 정성이. 이게야, 두꺼비를 이렇게 팍 잡는다 아닙니까?
응. 응.
그럼 독이 나오는데, 저쪽으로 가보자.
응.
어디로 자꾸 가노? 이 독이 나오는데, 이렇게 부드럽게 손으로, 그렇지, 부드럽게 손에 올리면, 두꺼비가 독을 안 내밀지.
에이. 아.
그래, 두꺼비를 손으로 칵, 이거 물리 잡지 않습니까?
아. 응. 응.
물리 잡으면 두꺼비가 아야 하고 그냥 내를 공격하겠구나 하시면 돼.
응. 응.
자, 보십시오. 이 사랑과 정성으로 두꺼비를 사보자. 봤습니다.
봤다, 봤다.
봤습니다. 그죠?
먹어라, 먹어라.
여러분. 아, 참.
배가 부르나?
왜 이러노? 일로 왔나?
먹이 별로 지금 관심이 없네.
여러분. 아이고야. 이게 앞에 지렁이가 잘 움직여줘야 되는데. 자, 자, 자.
아,
살랑살랑. 살랑. 봤습니다. 봤습니다. 이제 됐다. 뭐 되겠다. 뭐 되겠다.
됐다, 됐다, 됐다.
아이고.
배가 불러서 그랬나?
아니, 이게, 자, 이쯤 되면 인식을 하면 돼. 얘가 움직임이 감지가 딱 되면,
어.
얘가 표정이 딱 틀어지거든요. 아, 이게 뭐, 밤에 뭐 하는, 자, 여러분.
그냥
아니, 이래. 인지가 안 됐어요. 아까 전에. 여러분 봤습니까? 두꺼비 오줌 싸는 거.
오줌 있나?
예. 여러분 봤습니까? 두꺼비 오줌 싸는 거. 와, 여러분 오줌이 마려워서 안 먹었던 것 같습니다. 이쪽으로 입 쪽에 후라시를 잘 비춰줘야 돼.
입 쪽에.
아, 이쪽 왼쪽으로, 제 왼쪽으로 이거 오지.
아, 이렇게.
네, 같이 봐야 돼. 자, 이렇게 같이 붙어가지고. 자, 여러분.
그렇지, 그렇지.
자, 오줌 싸서 먹어라, 이제. 자, 이 놔두겠습니다, 그냥. 아이고, 뒤다. 두꺼봐, 밥 안 먹어라, 자.
네.
뭐. 자,
그래서,
여러분, 그냥. 에이.
야, 이제 선물.
여러분, 그냥 두꺼비는 오늘 이제 그만 괴롭히겠습니다. 잘가, 두꺼봐.
딱 잘 가라.
그냥 보내주지.
그래, 그래.
아이고, 참. <laughs> 여러분, 지렁이 잡기가. 아, 형님 좀. 어머!
<laughs> 안에서 잘 본다잉. 우와.
땡기지 마! 아, 예, 한 마리 있습니다.
아.
이건 불가능하겠는데. 보자. 빨리빨리 잡아야지. 하자, 자. 아. 자, 눌렸죠?
응.
자, 지금 못 들어가지 않습니까?
이야.
보십시오, 보십시오. 다시 앞으로 쭉 내밀거든요. 보세요.
응.
쭉 내밀 때, 어때? 잘, 호작! 호작, 호작!
안 빠져나올라 가네.
여기 있습니다, 여기 있습니다.
이건 확실하게 해봐야 되겠다. 두 마리 다잖아. 이놈, 요걸 잡을까?
완불에 차고 오지.
요거 잡아야 되겠다.